아니 지금 뭐예요?
이거 먹방 찍어요.
하지 마.
에이, 찍기 싫어요? 이거 금방 먹방이라 했잖아요, 먹방.
많이 먹어. 그걸 저
아, 먹방이 싫단 말이에요.
응.
10피스, 15피스 먹었는데 우리 이유가
아, 맛있게 잘 먹는데요?
뭐야?
맛있게 지금 잘 먹는데요. 그게 무슨 과자예요?
아이 거야.
아이꼬야?
네.
어, 이거는 뭐 안 좋은 거나 그런 게 없나 봐요. 아이꼬라는 거 보니까. 음. 좀 전에 뭐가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가지고 이거 먹는 거죠. 그게 뭐였어요?
어려워.
오레오. 육포 먹었잖아요. 그것도 맛있어요? 그건 어디서 만든 거예요? 이거 보자.
이거 남양.
아, 남양. 우유 만드는 남양.
고구마 이런 거 먹으면 되지.
이거 먹고 고구마 간식으로 먹어요. 맞다. 이유는 유치원에서 간식으로 바나나, 뭐 고구마 그런 거 먹는다 했죠.
바나나나 요플레 그리고 우유 세 종류 있어요.
어휴, 그거는 그런 것들은 맛있어요? 원래
그래가지고 맛있어.
바나나 잘 안 먹잖아요, 집에서는. 그래서 안 먹는 거예요? 유치원에서 먹으니까? 그건 뭐예요? 어, 쿠앤크 맛 아몬드. 아, 이거 육포가 없어가지고 그냥 심심해서 먹는 거죠?
근데 이게 어떻게 생겼을까 모르겠는데. 아,
그냥 땅콩이 땅콩인데 겉에 초콜릿 붙여서, 붙여서 있을 거예요.
아, 아, 뭐, 일리한테 줘 이거.
아, 아유,
가위로 자를까? 가위로 자를까?
해줘요. 제가 해드릴게요.
너무 잘.
여기 뜨는 거 어딨네. 아, 너무 질기네, 이거. 하, 김유 보통이 아닌데요.
이렇게 생겼는데?
그래. 아, 과자처럼 생겼네요. 꼴랑 4개 들어가 있어요?
응.
뭐야, 이거.
달랑 네 개.
달랑 4개 있어요? 이거 누구 코에다 붙여요, 그거 그러면?
네?
이거 그러면 누구 코에다 붙여 붙이라고 이렇게 넣는 거예요?
내가 진짜 내일 많이 해줄게, 유야.
어.
진짜 약속해.
어.
맛있어요? 원래 땅콩은 안 좋아하잖아요. 근데 이거 맛있어요? 아, 이거 아몬드도 참 땅콩이 아니고
먹을 때 맛있지 뭐. 그거. 응.
다 먹었어요?
누룽지.
어, 자, 그러면 예.
달, 달랑 네 개라 가지고 빨리
예.
춘봉이 누룽지 먹을 거야?
자, 그러면 오늘 먹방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인사하세요.
인사 안 하고 그냥 끊어버리세요. 이번에 인사 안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